오늘의 영상은 드베르 타이즈와 잔스포츠 백팩, 여름 블라우스 코디를 소개합니다. 여행과 등교룩에 모두 어울리는 꿀조합을 확인해보세요. 오 위입니다. 부드러운 피치 컬러의 드베르 고급 홀타이즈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구 퍼센트 할인된 칠천백육십 원의 득템 찬스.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누리세요. 사 위입니다. 잔스포츠 블랙 슈퍼브레이크 백팩. 넉넉한 수납력으로 여행, 학교, 일상 모두 오케이. 노트북과 책도 안전하게 보관 가능하며 이십오 퍼센트 할인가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스퀘어넥 디자인과 시원한 루즈핏이 돋보이는 루스리더 블라우스. 벌룬 소매로 여성스러움을 더하고 삼 퍼센트 할인된 이만 팔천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이 위입니다. 얇은 실리콘 젤패드로 복숭아뼈와 뒤꿈치 쓸림 걱정 없이 편안하게 일 센티미터 높이로 쿠션감까지 더해져 완벽한 착화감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신발 속 편안함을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맥건 남성 와이드 밴딩 데님 청바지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편안한 착용감과 세련된 워싱 디자인으로 스타일을 살려줍니다. 사십이 퍼센트 할인된 삼만 이천팔백 원.